안녕하세요. 매일 주요 뉴스와 관련주 정리하여 업로드하는 장전뉴스입니다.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날 한국 증시는 코스피 이 점 영이 퍼센트 상승, 코스닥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전날 매도세를 주도했던 외국인이 대형주를 순매수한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섹터별로 종이, 목재를 제외하고 모두 상승하였으며 비금속, 광물, 전기, 가스업 등이 시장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다음으로 미증시 살펴보겠습니다. 나스닥 일 점 구사 퍼센트 하락, 다우산업지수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 더블유티아이 원유는 미 원유의 재고 급, 재고가 급증함에 따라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미 증시는 부양책에 대한 협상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도 때문인지 삼 대 지수가 하락하며 조정을 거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은 급락하였으며 페이스북의 악재로 소셜미디어 관련주들은 줄줄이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증시에 영향을 줄만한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대웅제약, 호이스타정, 코로나 경증 환자 치료 효과 확인. 전승호 사장, 호이스타정은 안전하고 즉시 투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코로나십구의 타미플루 같은 약제로 볼 수 있다며 임상 결과를 빠르게 확보해 내년 일월부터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관련주로는 대웅제약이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십일 년 만에 폐지되는 공인인증서 제도, 공공기관 민간인증서 사용 가능해진다. 오는 십일 전자서명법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이십일 년간 이어져온 공인전자서명 제도가 폐지된다. 관련주로는 SGA, SGA솔루션즈, 한국정보인증, 한국전자인증 등이 있습니다. 대웅제약 호이스타정에서 경증 환자를 치료하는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둘러 임상 삼 상에 돌입하여 전 대표님 말처럼 내년 일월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 내년 일월에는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랜 시간 여러 번 저를 애먹였던 공인인증서도 드디어 사라진다고 하는데 신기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며 관련주인 이유는 아래 정리해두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